국내 여행 총정리, 이번엔 밀양입니다. 산과 들, 강 모두를 품은 비밀 같은 도시 밀양으로 출발합니다. 영남루는 남원의 광한루, 삼척의 죽서루와 함께 우리나라 3대 누각 중 하나입니다. 신라시대 때 세워진 영남사가 있던 자리에 고려 공민왕 14년 당시 군수였던 김주가 새 누각을 지었습니다. 영남루는 밀양 도호부 객사의 부속 건물로 관원들이 손님을 접대하거나 휴식을 취하던 곳입니다. 누각에는 퇴계 이황과 문익점 선생 등 당대 명필가들의 시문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그중 1843년 이인제 부사의 아들로 당시 나이 11살과 7살에 불과했던 증석, 현석 형제가 쓴 영남 제1루와 영남루 현판은 불가사의한 필력으로 평가받습니다. 영남루와 마주한 천진궁은 객사 건물 중 하나였는데 우리나라 시조인 단군과 역대 8왕조 시조왕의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보물 제147호로 지정됐으며 야경은 밀양 8경 중 제1경에 꼽힐 만큼 아름답습니다. 만어사는 고려 명종 10년이던 1180년에 세워진 사찰입니다. 가야시대 김수로왕 때 동해 용왕의 아들이 수많은 고깃대를 이끌고 불교의 귀의에 창건했다는 전설이 내려옵니다. 이를 뒷받침하듯 만어사 주변 너덜지대에는 만어석이라 불리는 크고 작은 돌들이 즐비합니다. 경내에도 이 돌로 세운 3층 석탑이 있습니다. 바로 옆 높이 5m의 자연석에 새겨진 미륵바위는 붉은색이 감돌아 신비감을 더합니다. 용왕의 아들이 변한 바위라는 전설이 내려오는데 임진왜란이나 한국전쟁 등 나라가 위기에 빠질 때마다 돌의 오른쪽 면에서 비오듯 땀이 흘렀다고 합니다. 명례마을은 과거 천주교 신자들이 박해를 피해 살았던 곳입니다. 낙동강을 붉게 물들이는 화려한 낙조가 아름다운 곳입니다. 지금은 붉은 노을을 반사하는 건축물로 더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낙동강 건너 김해 땅이 보이는 야트막한 언덕 위에는 두 개의 성당이 있습니다. 먼저 한옥으로 된 성모승천 성당은 기존 한옥을 성당으로 개조한 게 아니라 처음부터 한옥 구조로 지은 것입니다. 마당에는 오래된 팽나무 한 그루가 굳건하게 서 있고 1866년 병인박해 당시 쓰였던 고문 기구들도 전시돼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병인박해 때 순교한 소금장수 마르코 신석복을 기리기 위해 건축가 승효상이 지은 현대식 성당이 있습니다. 노을이 질 즈음 노출 콘크리트로 마감된 외벽에는 빨간 석양과 나무 그림자가 그림처럼 채색됩니다.
위양지는 통일신라시대 농사를 위해 만든 인공연못입니다. 위양은 양민, 즉 백성을 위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원래 연못에는 5개의 섬이 있었고 둘레도 1km가 넘었지만 세월이 가면서 점점 규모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연못을 따라 산책로가 나 있는데 굽은 모양의 이팝나무는 포토존으로 유명합니다. 매년 5월 이팝나무에 꽃이 피면 가지마다 눈이 내려앉은 듯 절경을 이룹니다. 2016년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에서 우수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연못 가운데엔 완재정이 있는데 안동 권씨 집안의 정자라고 합니다. 삼랑진은 조선시대 삼랑창이 있던 조창터이자 나루터로 낙동강 수로를 따라 김해와 밀양을 왕래하던 수많은 배가 머물던 곳입니다. 인근 삼랑진역에 가면 당시 증기기관차에 물을 공급하던 급수탑이 남아있습니다. 녹슨 양철 외벽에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 인기 있는 포토존으로 유명합니다. 1923년 세워진 것으로 근대 유물로서의 가치가 높아 등록문화재 제51호로 지정됐습니다. 얼음골은 재약산 중턱 해발 600m 지점에 있는 골짜기로 삼복더위에도 얼음이 어는 자연 석빙고입니다. 8천만 년 전인 중생대 백악기 말 화산활동으로 만들어진 화산암이 빙하기가 찾아오면서 무너져 내려 너덜지대를 형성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6월 중순부터 바위 틈에 얼음이 얼기 시작해 여름이 끝날 때까지 녹지 않습니다. 반대로 겨울철에는 바위 틈에서 더운 김이 올라와 계곡의 물이 얼지 않습니다. 1970년 천연기념물 제224호로 지정됐습니다. 시레 호박소 계곡길을 따라 들어가면 하얀 화강암이 수십만 년 동안 물에 씻겨 만들어진 소가 나타납니다. 그 모양이 마치 절구의 호박같이 생겼다고 해서 호박소라 불립니다. 맑디맑은 물속으로 뛰어들고 싶은 충동이 들지만 소의 수심이 무려 5m에 달하니 눈으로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밀양 8경 중 제2경의 이름을 올렸을 만큼 빼어난 경치를 자랑합니다. 밀양은 독립운동 수훈자가 80명이 넘습니다. 독립운동의 성지인 밀양에 왔으니 의열기념관에 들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벽화와 태극기로 장식된 해천 항일운동 테마거리를 지나면 의열기념관을 만날 수 있습니다. 2018년 약산 김원봉 장군 생가터에 세워졌습니다. 1층에는 의열투쟁사 연표와 시청각실이 있고 2층에는 의열단 창립단원 소개와 최수봉 의사의 밀양경찰서 포탄 투척 내용을 다룬 웹툰 영상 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옥상 휴게실에 오르면 해천 주변에 자리한 독립운동가 생가터와 투쟁 유적지 등을 안내하는 청동 지도판이 있습니다.
트윈터널은 삼랑진에 있는 길이 500m의 폐터널을 빛과 캐릭터를 이용해 꾸민 테마파크입니다. 크게 해저터널과 빛의 터널 두 가지 테마로 구성됐습니다. 먼저 해저터널에는 angelfish나 실버 샤크 등 생소한 물고기가 노니는 수족관을 만날 수 있습니다. 투어가 끝날 무렵 눈부신 황금빛을 내는 보리밭이 특히 압권입니다. 터널 안에서는 김청기 감독 특별전 엉뚱산수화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로봇 태권브이 탄생 40주년을 기념해 만든 작품으로 조선시대로 날아간 태권브이의 모습이 재미있습니다. 트윈터널은 연중 섭씨 15도에서 18도를 유지해 특히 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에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미리미 동국은 2019년 빈집 6채를 5년간 무상 기부받아 꾸민 도시재생사업 중 하나입니다. 지역 주민과 예술인, 관광객의 소통을 지향하고자 조성됐습니다. 미리미 동국은 밀양 땅에 처음 붙여진 이름으로 삼한시대 변한의 12국 중 하나였던 밀양의 옛 이름입니다. 미리는 누에와 용을 뜻하는 우리말로 번성과 풍요를 뜻합니다. 진장은 밀양부 관하에 속한 별포군의 주둔지가 있었던 곳으로 과거 홍수가 빈번했던 지역이라 이름 붙여졌습니다. 6채의 가옥은 모두 연결돼 실내 공방과 옥외 전시공간으로 구성됐습니다. 원예와 도예, 섬유, 미술 등 12개 작가와 팀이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주 공간에 떠있는 수천억 개의 별 중 지구와 비슷한 환경을 가진 것은 몇 개나 될까요? 케플러 62라 불리는 항성이 그 주인공인데 지금까지 모두 5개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곳에 외계 생명체가 존재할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요. 밀양아리랑 우주천문대는 국내 유일의 외계 행성과 외계 생명에 특화된 천문대입니다. 세계 최초 음성인식 제어 시스템이 설치된 70cm 반사 망원경 등 여러 관측 장비를 갖췄습니다. 해설사의 재미있는 설명을 들으며 천체 투영관과 각종 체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300명까지 수용할 정도로 규모가 큽니다. 관람을 위해선 미리 인터넷으로 예약한 후 현장에서 프로그램별로 티켓을 구입하면 됩니다. 밀양 관아에서 10분 정도 오르막길을 오르면 밀양 시내가 한눈에 들어오는 달빛 쌈지공원 전망대가 나옵니다. 이곳은 주로 해질 무렵 많이 찾는데 사각틀의 조명이 불을 밝히며 시내 야경과 함께 멋진 풍광이 펼쳐집니다. 주말에는 사람들이 몰리면서 사진을 찍기 위한 줄이 길게 늘어서지만 한가한 평일에는 마음껏 인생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호텔 아리나는 볼거리는 많지만 깔끔한 숙소가 아쉬웠던 밀양에 들어선 첫 4성급 온천 관광 호텔입니다. 스위트룸을 포함해 78개 객실을 갖췄고 모든 객실에서 밀양강을 볼 수 있습니다.
밀양역에서 차로 7분, 밀양 IC와는 12분 거리로 가까워 밀양 여행의 베이스 캠프로 삼기에 좋습니다. 밀양에는 육지 속 작은 섬이 하나 있습니다. 밀양강을 따라 흐르던 돌과 모래가 쌓여 암새들이라는 예쁜 이름의 섬이 생겼습니다. 이 섬에 대형 수영장을 가진 위락시설이 바로 암새들 워터캠프입니다. 수영장 양옆으로 150여 개의 평상이 있어 가져온 음식을 직접 요리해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룻밤 묵어갈 수 있는 8개의 방갈로와 5개의 펜션도 운영 중입니다. 비송 민물장어는 관광객은 물론 현지인도 많이 찾는 민물장어 맛집입니다. 이 자리에서 7년째 영업 중인데 대구나 양산, 창원 등 인근 도시에서 많이 찾습니다. 국내산 민물장어만 취급하는데 주인의 아들이 오산에서 장어 유통회사를 운영해 저렴한 가격에 공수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먹다 보니까 <laughs> 너무 맛있어서 양념 하나 더 시켰어요.
배부르시다면서요? <laughs>
7, 8가지의 반찬은 하나같이 정갈하고 맛깔스러운데 그중 갈치새끼 볶음이 일품입니다. 단골집은 밀양 아리랑 시장 안에 있는 돼지국밥집입니다. 오랜 전통이 느껴지는데 깔끔한 국물에 건더기도 푸짐합니다. 시장 안에 주차장이 있어 접근성도 좋습니다. 아리랑 시장은 물건값이 저렴하고 질도 좋아 여행 중간중간 장을 보기에도 좋습니다. 밀양 밀면은 강가에 있는 밀면 맛집으로 젊은 층이 많이 찾는 집입니다. 소 양지와 사태, 토종닭, 생강, 양파, 마늘, 한약재 등을 넣고 이틀 동안 푹 끓인 뒤 1년간 숙성한 육수를 사용합니다. 이런 정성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아주 저렴합니다. 특히 석쇠불고기는 한 접시에 5,000원인데 부담스럽지 않은 단맛에 불맛까지 더해져 밀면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줍니다. 밀양 189는 밀양 속 작은 유럽을 표방하는 카페입니다. 육지 속 작은 섬인 암새들의 집원인 189번지에서 이름을 따왔습니다. 카페 내부는 유럽의 앤틱 가구와 소품이 가득해 마치 유럽의 어느 별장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이 듭니다. 2층 테라스와 루프탑에서는 시원한 풍경을 바라보며 차 한잔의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카페 옆으로는 25개의 사이트를 갖춘 캠핑장과 5개의 카라반 숙소도 마련됐습니다. 100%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는데 겨울철에도 장기 체류를 위한 텐트가 여러 개 들어서 있습니다. 봄 1919는 1919년 봄에 지어진 한옥을 개조한 카페입니다. 사장의 증조 할아버지가 건축한 뒤 할아버지와 아버지 그리고 사장까지 대를 이어 살아온 추억의 공간입니다. 빛바랜 세월이 가져온 눅진함에 약간의 편의성이 더해져 제대로 된 한옥 카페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본체 건물 외에도 사랑채와 별채 등이 카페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밀양산 대추로 만든 대추차와 쑥떡 와플이 인기 메뉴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쌉싸름한 맛이 일품인 생강 라떼도 잘 나가는 메뉴라고 합니다.